오늘은 정통바바 템 세팅을 해볼 건데요. 디아블로 출시 후 타격 캐릭의 중심에 있는 바바리안의 기본 세팅으로 사냥 및 PK로 나눠지는 국민 세팅과도 같은 느낌이죠. 자, 오늘은 특별히 사냥도 가능하면서 PK도 가능하게 세팅을 해드릴 예정인데요. 자, 과연 어떤 세팅이 될지 레드 8기 첫 물리 세팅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케이. 찌바고네. 오, 예. 근데 이거 얼마지? 두 개 샀고. 기드참. 자, 기드참 으뜸 샀습니다. 이거 오르뜸은 아니에요. 으뜸, 오르뜸은 매물도 없어. <laughs> 자, 어이구, 60, 20짜리. 오, 좋아, 좋아. 디펜스 240. 깔끔하네. 오, 없고, 오르뜸. 이거 최저가 1,500원. 야, 절대 못 사는 가격. 네. 안수장. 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사이트에서는 다 샀는데도 이렇게 시원시원하게 살 수 있습니다. 오케이, 깔맞춤. 오케이, 바리. 오징어다, 씨. 뭐야? 함성칼? 오늘 총 구매했는 거. 자, 고네 396추댐 5,000원, 콜불죽슴 2,000원, 유닉 슬가 자, 14,500원, 갑옷 수수 4,000원, 미슬 코일 1,500원, 업고어 1,500원, 그리고 안수장 500원, 그리고 칠석리링 1,000원, 그리고 듀얼링 15,000원, 대군주 500원, 그리고 오심 1,000원, 그리고 야만용사 오르뜸 4,500원 횃불, 20, 25 애니참 500원, 그리고 기드참 2,000원, 그리고 스킬 피참, 메거리 피참인데 30대 후반으로 싹 도배를 해가지고 한 둘 셋 넷 다여 일곱 여덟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여 일곱 여덟 아홉 열 <laughs> 아니야 하나 둘 셋 넷 다여 일곱 여덟 장 해가지고 9,000원. 그리고 스몰참 메거리 피참 8장 해가지고 8,000원. 함성칼은 쌍으로 시청자분 주셨고, 그리고 업슬가 이것도 아까 전에 제가 같이 그냥 가격은 합쳤어요. 이건 2,500원 샀습니다. 업그레이드 아직 안 한 상태고, 오거장 2,500원, 그리고 엔젤 세트 그냥 주셨는데 시가로 하면 500원, 아트만 그냥 받았고, 그리고 폭풍마귀 이거 시가로 하면 2,000원 합니다. 그리고 여기다 지중속주월 해가지고 한 6,000원, 용병 귀염 뚜껑 이거 한 200원 하죠. 그리고 발록 인내 이것도 시가로 살려 그러면 1,000원에서 2,000원 최저가, 그냥 2,000원 칠게요. 그냥 바로 사는 가격. 유닉 스래셔도 소켓이랑 베르그 작가 하려 그러면 한 2,000원 듭니다. 그래가지고 오늘 총 금액 총 91,200원, 총 91,200원에 세팅을 끝냈습니다. 일단 스탠드 열었습니다. 힘은 템 착용치, 민첩성 블록률 75%, 방패 끼고 정밥 기준으로 PK 할 때, 그리고 활력의 몰빵 또는 뭐 밸런스로 가기도 해요. 이건 약간 취향에 따라 가는 거니까 본인 이렇게 기본적으로 가신다 보시면 되고, 스킬은 전투의 소용돌이 만땅 먼저 찍고, 그리고 사냥용은 광폭 한 개 찍어줘야 돼요. 이민 제거용으로. 그리고 전투 숙련에 칼이니까 칼 숙련, 그리고 이동, 갑옷, 저항 4종 세트 한 개씩 찍고, 함성에는 먼저 전투명령까지 한 개, 그리고 전투 지시 20개, 그리고 외침 20개, 그리고 이제 남는 거는 철갑 피부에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게 딱 기본 세팅인데 철갑 피부에 쫙 올려주잖아요. 그럼 사냥용으로 이거 한 개 찍고 해도 97렙 되면 완성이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동은 빠르게, 아주 빠르죠?
바바리안의 특징이 이겁니다. 겁나 빠릅니다. 아, 그리고 수업을 때렸는데도 잘 죽네. 자, 3, 2, 1, 땡. 자, 시원하게. 아주 뭐 빠르다이. 뭐 애들이 녹습니다. 야, 이게 바바리안도 어느 정도 템 세팅 되잖아요? 그럼 지옥방에서도 이렇게 살살 녹일 수가 있어요. 아주 멋있네. 이뮨인가? 이뮨 제거도 아니, 이뮨도 아닌데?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아, 이거 노화.
미화펜 하나 가져갑니다.
이게 노화가 좀,
문제는 컨이지 키읔.
노화가 이게 아주 뭐 시원합니다. 문제는 <laughs> 건입니다. 내가 문제는 건이라 했지? 물리야. 물리는 요거. 뭐야. 이거. 물리는 요걸로 광폭화로 해야 되는데 광폭화를 스왑을 해놨었네. 얼빵하이. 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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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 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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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 빠르게 이동. 내가 겁나 빠르다 했지? 이 정도입니다. 야, 근데 바바리안도 어느 정도 템 세팅이 되니까 할만하죠? 지금 레벨도 사실 안 높아요. 80대 레벨이거든요. 80대 레벨인데도 시원시원합니다, 지금.
사랑한다. 할 거 없는데 맨땅 해볼까나 오랜만에.
아, 이럴 때 맨땅 하기 좋지요, 틴틴이 형. 틴틴이 형 어서와요잉. 내가 틴틴이 형 온다 했지? 휠 돌면서 실 열어놓기. 멋있지? 자, 2분대. 와, 이거 근데 빠르면 1분대도 나올 수도 있어요, 이거. 와, 빠르면 1분대도 나오겠다, 잘하면. 현재 2분대 초반 지나고 있고요. 야, 녹색 칼 멋있다. 오, 2분 22초. 와, 둘, 셋. 어우. 자, 스왑을 안 하고 이동을 막 했죠? 얼빵하게. 스타트부터 한 2초 까먹었습니다. 스타트부터. 내가 스타트부터 2초 까먹었다 했지? 와, 몸 많은 거 봐.
사랑한다. 똥손 빡빡이형 출동 4분 52초 가자.
내가 4분 25초 간다 했지? 자, 무기가 좀 터질라 그러는데?
네, 일단 가자, 일단 가자. 오, 야, 이거 근데 몹이 이렇게 많아. <laughs> 이거. 근데 이게, 뭐 소서리스라든지 자벨마라든지 이런 캐릭은 몹이 많으면 오히려 좋거든요. 근데 물리 캐릭은 몹이 많으면 안 좋아. 예, 다 일일이 한 명 한 놈씩 잡아야 되기 때문에. 아, 그래도 생각보다 빠르게 잡았네요. 오케이. 아, 또 면역이야. 됐다. 면역도 나한테는 안 되지. 근데 풀렁 사냥도 이 정도면은 잘 된다, 형들. 시간이 뭐 엄청나게 걸리긴 하지만. 오케이. 노아. 나도 노아 걸렸어.
사랑한다.
이.
쭈꾸미 유튜브각 생각해야지 신호 보내면 죽어 이응표.
<laughs> 내가 유튜브 각 생각한다 했지? 오케이. 자, 일단 저주 거는 애부터 먼저 잡고. 이야, 마나 안 딸리는 거 봐. 이게 흡도 되고 지금 제가 패킹 샀는데 거기 마나가 많이 딸려 있어가지고 지금 사냥하기 너무 좋아요. 쾌적해. 아까 듀엘링 안 샀으면 좀 후회할 뻔했다. 뭐야, 갑자기 순간이동하노? 오케이. 2분, 자, 이거 제가 볼 때 4분 때 나올 것 같은데. <laughs> 내가 4분 때 나올 거라 했지? 3분 때 괜히 했네. <laughs> 뭐야, 무기 깨졌다. 무기 깨졌다. 내가 이런 거 내가 예상하라 했지? 수리비 60만원 뭐야? 내가 이런 거 예상하라 했지?
사랑한다. 칼부서지.
칼 부사지인데, <laughs> 칼 부사졌습니다. 자, 이런 거 변수 예상해야 됩니다, 형님들. 또 어떻게 될지 몰라요? 용병 언제 죽었노? 내가 용병 죽었다 했지? 용병 언제 죽었지? 내가 이런 변수 다 한 개 한 개 예상하라 했지?
이화켓 하나 가져갑니다. 4분 40초 나오겠다.
3, 4, 2초 나오겠다. <laughs> 어이, 또 저주 그런 놈 있어, 여기. 용병 또 어디 갔어? 용병 어디 갔노 또?
사랑한다. 구매자분 이 영상 안 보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내가 내 영상 보지 말라 했지? 어디 갔지? 안 되겠다. 그냥 단독으로 잡아야겠다. 잡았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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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용병 빨리 데리고 와야지. 오케이.
모험룬 하나 가져갑니다.
됐다.
어지럽다 쪼꾸미 그만하시오.
<laughs> 내가 어지럽다 했지? 자, 풀방. 자, 풀방입니다. 지금 1인방 아니에요. 초스피드로 4분 56초 456 됐지? 456 깔끔한 숫자를 잡았습니다.
사랑한다.
4분 56초 거의 5분대에 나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만큼 어마무시한 사냥 속도를 보여줬는데 심지어 렙업까지 했습니다. 딱 맞춰가지고 내가 딱 맞췄다 했지?